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최근 화제를 모으고 있는 드라마 그린마더스 클럽에는 영재성을 지니고 있는 아들 동석과 아들의 영재성을 늦게나마 알게 된 엄마 은표의 고군분투가 현실감 있게 그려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그리고 있는 영재 및 영재교육에 대한 오해와 진실은 이전 콘텐츠를 통해서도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요. 드라마가 진행되면서 영재교육에 대한 오해의 소지가 있는 몇 가지 장면들이 새롭게 등장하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6화의 영재교육원 면접 장면은 영재교육기관에서 이루어지는 심층 면접에 대해 충분히 오해할 만한 내용이었습니다. 이에 오늘의 다이어리에서는 드라마 속 면접 장면에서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는지 살펴보는 한편 영재 판별 심층 면접 문항에 대한 2019년의 한 연구 결과를 토대로 높은 빈도로 활용되고 있는 심층 면접 문항들의 특징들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다이어리를 펼쳐보실까요? 드라마 6회에서는 유빈이와 동석이라는 두 아이가 영재교육원 심층 면접을 보는 장면이 나옵니다.
김유빈 학생?
네.
한 반에 28명인 교실이 있어요. 유빈이가 마음대로 자리를 배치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어요?
면접관은 유빈이와 동석이에게 각각 다른 질문을 했는데요. 유빈이에게는 한 반에 28명인 교실에 마음대로 자리 배치를 한다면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묻습니다. 유빈이는 4분단으로 7명씩 자리를 배치하고 싶다 답하지요. 동석이에게는 사막에 딱 하나만 가져갈 수 있다면 무엇을 가져가고 싶은지를 질문하였습니다. 동석이는 이끼라고 답했고 면접관이 다시 왜? 라고 되묻자 사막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커서 이슬이 많이 맺히는데 이끼는 헛뿌리만 있어도 이슬을 다 빨아들일 수 있어 사막을 녹색으로 뒤덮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답하였습니다. 동석이의 답변에 면접관은 미소를 지으며 높은 점수를 줍니다. 드라마의 장면만 보면 예상 가능한 답변을 한 유빈이보다는 자신의 생각을 과학적인 근거를 들어 자유롭게 답한 동석이가 영재교육원에 입학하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동석이의 영재성을 부각시키기 위해 실제 면접과는 다르게 자극적으로 설정된 부분이 많습니다. 우선 드라마처럼 여러 명이 동시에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만일 두 아이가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동일한 생각을 하였다면 먼저 대답할 기회를 제공받은 아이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에 놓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대답하는 아이가 자기도 그렇게 생각했다고 답할 경우 자신의 생각이 아닌 앞서 답한 학생의 답변을 그대로 따라한 것처럼 보일 수 있는 것이죠. 물론 여러 명이 동시에 면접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토론처럼 하나의 문제 상황에 대한 찬성과 반대의 근거를 대는 경우에만 가능합니다. 상대방의 견해를 듣고 자신의 논리로 반박하는 과정에서는 순서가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유빈과 동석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했기 때문에 괜찮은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원자들에게 각기 다른 질문을 한다는 것 자체도 불공평할 수 있습니다. 두 아이를 다른 기준으로 평가하게 되기 때문이지요. 그러므로 대부분의 영재교육기관은 모든 지원자에게 동일한 질문을 하거나 아니면 여러 개의 질문지 중 자신 있는 질문을 스스로 선택하는 방식으로 면접을 진행합니다. 설사 서로 다른 질문을 한다 하더라도 드라마처럼 성격이 완전히 다른 질문을 하지는 않습니다. 유빈이가 받은 질문은 사실 다른 답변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28명을 배치한다는 질문 자체가 이미 구조화가 되어 있어 4 곱하기 7, 2 곱하기 14와 같은 곱셈식 이외의 답을 하기 어려운 것이지요. 반면에 동석이가 받은 질문은 열린 사고가 가능한 질문입니다. 얼마든지 여러 가지의 답이 나올 수 있지요. 유빈이에게는 뻔한 답을 할 수밖에 없는 질문을 하고 동석이에게는 다양한 답이 나올 수 있는 질문을 했다는 것부터 이미 불공평한 면접입니다. 사실 28의 약수인 4와 7을 이해하고 대답한 유빈이와 이끼와 사막의 특징을 알고 대답한 동석이 모두 수학적 혹은 과학적 지식을 토대로 주어진 질문에 대해 답했습니다. 더군다나 유빈이에게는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를 묻는 후속 질문 자체가 없었습니다. 물론 예상 가능한 답변이기 때문에 더 물어볼 것이 없었을 수도 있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면접관의 짐작일 뿐입니다. 어쩌면 유빈이에게 4 곱하기 7이 아닌 다른 이유가 있었을지도 모르니까요. 저라면 아마 두 아이 모두에게 만점을 주지 않았을까 싶네요. 한 가지 더 눈에 띄는 것은 면접관의 평가지였습니다. 면접관이 동석의 면접 결과를 체크하는 과정에서 평가 항목을 그대로 보여주는데요. 세부 항목은 필기시험 50점, 의사발표의 정확성, 논리성 및 전문지식 20점, 포트폴리오 10점, 자신감과 적극성 10점, 상황 판단 및 문제 해결 능력 10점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물론 실제가 아닌 드라마상에서 가상으로 만든 항목이겠지요. 그런데 평가지를 자세히 보면 의사발표의 정확성, 논리성 및 전문 지식의 20점을 제외한 다른 항목은 이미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이는 면접을 보기 이전의 서류나 추천서, 필기시험 등을 통해 이미 다른 항목의 평가가 끝났다는 뜻이겠지요. 특히 필기시험의 비중이 전체의 50%를 차지한다는 것은 평가자의 주관이 반영되는 면접보다는 객관성이 보장되는 필기시험을 영재 판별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겠다는 의도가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재미있는 연구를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19년에 발표된 영재 선발을 위한 심층 면접 문항의 편중현상 분석이라는 연구인데요. 2019년 경기도 소재의 104개 영재교육기관에서 실제로 사용된 심층 면접 문항의 빈도수를 비교한 연구입니다. 2019년의 경우 경기도는 교육청에서 자체적으로 심층 면접 문항을 개발하였습니다. 학년군별 영역별로 각각 12문항을 개발하여 영재교육기관에 제공하면 기관에서는 필요에 따라 그중 일부를 선택합니다. 그 과정에서 선택한 문항을 영재교육기관 홈페이지에 공개하는 규정이 있었기에 이러한 연구가 가능했던 것이지요. 사용 빈도가 높은 문항 탑3는 일정한 규칙에 따라 놓여있는 바둑돌의 규칙성을 찾아 n번째 흰색과 검은색 바둑돌을 구하는 문제와 여름에 전기의 도움 없이 집안의 온도를 낮출 수 있는 방법 3가지를 설명하는 문제, 추락한 비행기에서 6일간 생존하는 강아지의 실제 사례를 토대로 자신이 같은 상황에 놓였을 때 살아남기 위한 방법 3가지를 설명하는 문제, 이렇게 3가지였는데요. 수학은 하나의 정답이 존재하는 문제, 과학은 여러 가지의 답이 가능한 문제였다는 점에서 드라마에서의 묘사와 매우 비슷합니다. 이는 수학과 과학이라는 학문의 성격이 달라 생기는 어쩔 수 없는 차이입니다. 반면에 사용 빈도가 낮은 문항 탑3는 다양한 문제가 섞여 있는 혼합물을 분리하는 실험을 직접 수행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문제, 요리 과정에서 일어나는 열의 이동을 3가지 설명하는 문제, 구 형태의 지구를 평면의 지도로 옮기는 2가지 방법 중 한 가지를 선택하고 그 이유를 설명하는 문제, 이렇게 3가지였습니다. 대체로 문제 상황이 디테일하지 않으면서 현상에 대한 종합적인 이해를 요하는 문제입니다. 드라마에서 동석이가 받았던 질문의 스타일과 매우 비슷하지요. 그렇다면 이러한 선택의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연구에서는 이를 채점의 용이성이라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재교육기관이 응시자의 영재성을 측정하는 것보다 채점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확보하여 민원으로 인한 피로도를 줄이는 것을 더 중요하게 고려한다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실제 영재교육기관에서는 구조화가 잘 되어 있지 않은 열린 문제와 구조화가 잘 되어 있어 채점의 객관성을 보장할 수 있는 문제를 적절하게 섞어 면접을 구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빈이가 받은 질문, 동석이가 받은 질문 둘 다 물어볼 확률이 높다는 것이지요.
오늘은 드라마 그린마더스 클럽에서 연출한 영재교육기관 면접 장면과 실제 심층 면접의 차이점을 토대로 실제 영재교육기관 심층 면접 문항에 대한 연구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우리는 영재하면 남들과 다른 기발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는 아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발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는 어느 날 갑자기 툭 하고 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존의 뻔하고 정형화된 생각을 등에 업고 등장하게 마련이죠. 입체파의 대가인 파블로 피카소의 작품 중에는 내가 그려도 저 정도는 충분히 그릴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되는 매우 단순하고 추상적인 작품들도 여럿 있습니다. 하지만 청년 시절 피카소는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소묘 실력을 지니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것도 사실과 거의 똑같이 그려낼 수 있는 충실한 기본기. 그의 추상화 작품이 높은 가치를 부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의 다이어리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영재와 관련된 재미있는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